안녕하세요. 먹방 꽁여사입니다. 오늘은 새콤달콤 청귤과즙이 듬뿍 들어간 새콤 청귤젤리 제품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새콤 청귤젤리. 보면은 식품 유형은 캔디류고요. 청정 자연을 자랑하는 완주군에서 향토 사업의 일환으로 기획한 상품이라고 합니다. 식품안전관리 인증시설에서 안전하게 제조된 제품으로 비타민C와 청귤 허브식초가 함유된 젤리 제품이에요. 보면 이렇게 지퍼백 포장이라서 보관도 간편하고 너무 좋아요. 열어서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엄청 사, 상큼? 새콤한 향이 나요. 안에 보면은 이렇게 귀여운 젤리가 들어있습니다. 딱딱한 제형은 아니고 말캉말캉, 몰캉몰캉한 그런 느낌의 젤리예요. 몇 개가 들어있나 한번 볼까요? 보면은 용량은 오십 그램, 한 봉지에 요만큼 들어있어요. 느낌이 너무 좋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사이즈도 작아가지고 한 입에 음! 되게 부드러운데 쫄깃하고 탱글한 그런 느낌의 젤리예요. 딱딱하지 않아가지고 어린 아이들부터 성인까지 부담없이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젤리예요. 음, 일단 되게 상큼하고 맛있습니다. 비타민C까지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비타민C랑 당이랑 같이 충전할 수 있고 또 식감이 너무 좋아가지고 먹는 재미도 쏠쏠한 그런 젤리예요. 젤리 속 새콤 청귤 가득. 이제 일하면서 간단하게 먹기도 좋고 티비 보면서 간식용으로 섭취하기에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새콤달콤 맛있는 새콤 청귤 젤리로 비타민C도 충전하고 당도 충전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